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더슬입니다. 오늘 한글날이네요. 그래서 오늘 휴일인데 다들 휴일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도 오늘 휴일이다 보니까 집에만 있기 뭐해서 오늘 나, 동네 나왔다가 이렇게 산책 한 바퀴 했어요. 산책하다가 지금 제가 주로 가는 이제 커피숍이 있어서 거기 커피숍 왔다가 지금 방송 녹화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방송 주제는요, 이제 불량배 처치예요. 물론 기존에 제 거 방송 보신 분들이나 뭐 타 방송에서 이렇게 보신 분들 많으실 건데 초보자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오랜만에 이제 방송하게 됐거든요. 보시면 제가 지금 불량배를 이제 많이 잡아서 이제 조직원 피로가 떴거든요. 여기 보시면 드롭 가능, 그리고 가로치고 조직원 피로라고 써있죠. 약 조직원 약 불량배를 한 백 마리 정도 잡으면 이게 떠요. 그래서 조직원이 지쳐서 길거리 불량배 처치 보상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렇게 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나올 때까지만 잡거든요. 이렇게 나오고 나서 잡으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안 잡을 거고요. 이게 제가 재미삼아 지금 몇 마리 잡았다가 지금 보니까 오늘 또 행운의 날이라고 해서 이렇게 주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행운의 날 있죠? 그래서 보-, 클릭을 해보시면 하단에 보시면 스포츠카 포인트 획득 확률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이렇게 떴죠? 그래서 오늘의 이벤트가 스포츠카 포인트 이벤트예요. 기존에 여기 보시면 뭐 조직원 훈련 시간 감소 이런 이벤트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었는데, 저도 조직원 훈련 시간 감소 때 굉장히 효율적이길래 그때 좀 조직원을 많이 뽑았어요. 그래서 최근에 좀 조직원이 많이 늘어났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카 이벤트 두 배니까 그래서 불량배 잡았고요. 여기 내용 보시면 이렇게 내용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용은 한 번씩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요새 수많은 이벤트들이 있는데 제가 그 전체 이벤트를 다 일일이 이렇게 설명 못 드리는 점은 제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저도 요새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바빠서 좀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이렇게 틈틈이 방송하고 있고요. 우선은 초보자분들이 또 모르실지 모르니까 기본 세팅 알려드릴게요. 불량배 잡으실 때는 대부의 컬렉션에서 대부의 다이어리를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길거리 불량배 공격 작전 속도 백사십 퍼센트 증가돼 있죠. 물론 저는 다이어리가 주황색이라서 그래요. 물론 저보다 높으신 황금색 분들은 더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반지까지만 금색이고 다이어리는 지금 주황색이에요.
그리고 이거 지금 다이어리 변경하는 방법은요, 이제 대부의 다이어리 들어가셔서 여기서 대부의 다이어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재련을 누르시면 돼요. 재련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 길거리 불량배 공격작전 속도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폭주족 훈련 속도 삼 점 삼 퍼센트. 근데 지금 기존 거보다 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재련을 안 하는 거거든요. 아까 전에 저 같은 경우 무료를 다 사용을 했어요. 무료로 두 번까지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무료로 두 번까지 이렇게 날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게 뜨거든요. 그러면 변경을 하신 다음에 길거리 불량배 잡으실 때는 대부의 다이어리로 변경하시고, 훈련할 때도 변경하셔야 되고, 불량배 잡으실 때도 변경해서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스포츠카입니다. 스포츠카에서 어, 포인트를 많이 모으셔가지고 푸른 악마를 장착하시면 돼요. 물론 초보자분들 아닌 이상에는 대부분 다 푸른 악마 착용하고 계실 거고 다들 아실 거지만, 초보자분들 위해서 더 한 번 더 방송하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푸른 악마를 착용하게 되면 훈련 속도도 늘어나지만 길거리 불량배 에너지 소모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원래 불량배 잡을 때 에너지가 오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십이 들어갑니다. 용병 잡듯이 십 포인트가 들어가는 대신에 길거리 불량배 소멸 보상이 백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더 빨리 잡을 수 있고요. 불량배를 더 빠른 시간에 잡고 포인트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십 퍼센트를 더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에너지 소모도 그만큼 빨라지고요. 그리고 이제 전투 모드로 이제 에스브이아이피 사가 되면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물론 에스브이아이피 육이 되면 이제 마음껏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무료로 이렇게 활성화돼, 활성화했다가 또 전투 모드로 활성화했다가. 그래서 전투 모드로 활성화돼 있는 상태에서 불량배 잡으시면 되고, 이 모드로 전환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잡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주가 그 대부의 다이어리 그리고 스포츠, 스포츠카 푸른 악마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고 잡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잡으셨을 때 이런 식으로 떠요. 잡으면. 그리고 오늘은 행운의 날이라 두 배로 이렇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일반 포인트 네 개 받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어떤 때는 이렇게 여덟 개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배로 받으시는 거거든요. 푸른 악마 차면. 그러니까 원래 이게 만약에 푸른 악마 안 찼다 그러면은 여덟 개짜리가 네 개, 그리고 네 개짜리가 두 개 받는 거죠. 그리고 행운의 날 오늘 이벤트를 안 했다라고 하면 한 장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날 일 타 이 피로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마피아시티 게임 같은 경우는 자원을 캐는 것보다 무조건 이벤트를 활용하시는 게 훨씬 이익이에요. 불량배가 됐던 용병이 됐던. 그리고 평상시 때는 이렇게 스포츠카 이벤트 안 할 때는 용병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옆에 있는 거 레, 레벨 칠짜리를 캔다고 해도 삼십구만 육천이에요. 그럼 보통 오작전이잖아요. 그럼 오작전 해보, 하신다고 해봤자 이백만이에요. 그러면은 현금 이백만 캐는데 거의 두 시간 정도 소모가 되잖아요. 그럼 두 시간 동안 이백만 밖에 못 받아요. 하지만 이벤트를 참여하시거나 이렇게 불량배만 잡아도 그거보다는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불량배를 이렇게 잡아서 받은 걸 보면 지금 이렇게 이십칠짜리 하나만 잡아도 물자를 삼만 주잖아요. 용병은 더 많이 줘요. 그리고 리더 경험치도 주고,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제가 자원 받은 게 이 정도 돼요. 물자 천백만, 현금 천, 천만 정도 되는데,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지옥 이벤트 달성하고 개인 이벤트 삼 단계 다 달성했기 때문에 추가로 받은 게 있고요. 그거 달성하기 전에 제가 체크했을 때는 약 물자 칠백만, 현금 칠백만 정도 받았고요. 실버 포인트 한 사백 개 정도 받았어요. 아, 실버 포인트가 아니라 일반 스포츠카 포인트. 그래서 불량배를 잡는 주된 목적은 스포츠카 포인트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특히 불량배를 많이 잡으셔야지 스포츠카 포인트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걸로 해서 스포츠카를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스포츠카 같은 경우에 지금 기본적으로 초보자분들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는 이게 차고지에서 보시면 되잖아요. 차고지에서 보시면 처음에 다 방랑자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푸른 악마 그리고 기사 이 정도는 다 가지고 계셔야 되거든요. 이제 헤일하고요. 헤일, 헤일 같은 경우도 지금 자원생산 사십 퍼센트 되고, 평상시 때는 저도 헤일로 지금 약탈 모드로 돼 있거든요. 약탈하실 때는 헤일 쓰시고, 불량배 잡으실 때는 푸른 악마 쓰시고, 중급에서 보시면 푸른 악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하실 때는 기사를 이용하셔야죠. 예. 모든 조직원 공격력 사 퍼센트, 방어력 사 퍼센트, 그리고 아지트 공격 승리 약탈 자원량 오십 퍼센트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전쟁하실 때는 기사를 쓰시는 게 좋고요. 또 용병 잡으실 때는 작전속도 이십 퍼센트가 업이 되니까 트위, 트위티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포츠카 한 네 대 정도를 평균적으로 많이 이용을 하세요. 그래서 불량배 많이 잡으셔가지고 일반 포인트 많이 모으셔서 실반 포-, 실버 포인트로 이렇게 전환하셔가지고 스포츠카 변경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이 방송 찍는 겁니다. 그래서 불량배나 이벤트 같은 경우 활용 많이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종종 시간 말, 날 때마다 새로운 방송거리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